여러분 안녕하세요, 호캉스입니다. 자, 오늘은 어디로 왔냐면 제가 지금 환영네 집 앞에 왔어요. 여러분들 그 이유가 궁금하시지 않으세요? 제가 오늘 왜 왔냐면 제가 이 블러드 캡슐을 샀어요. 한 이 주 전에 샀는데 이거를 산 이유가 제가 환영이랑 짜고 다원이 형을 속여, 속였을 때 과연 다원이 형의 반응, 그걸 한번 보려고. 다원이 형이 환영 동생이잖아요. 그래갖고 제가 환영을 때려서 이 블러드 캡슐 터지면 피가 딱 나올 거 아니에요. 그럴 때 다원이 형의 반응은 어떤지 한번 여러분들, 하, 이거 몰래카메라 하려고 내가 아주 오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. 여러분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Let's get it. 자, 환영네 집 앞에 왔거든요. 형, 나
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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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들어가세요. 들어, 들어가세요.
왜? 왜?
들어가세요.
왜? 다원이 형 자?
어. 야,
응.
내가 쉬는 날인데 널 도와줘야 되나?
어, 동생 한번 부탁하자.
안녕하세요.
한번 더 줘. 한번 골탕 먹이자.
안녕하세요.
오늘의 재물이구만. 뒤졌다.
엉덩이 한번 끼는 아, 이거 유통기한 지난 거 같은데.
아, 유통기한 안 줬어. 이거 산지 얼마 안 됐어. 한 세 달 됐나?
얘 이 새끼 코로나 걸린 거 같은데. 코로나 걸린 거 손으로 만져가지고 저 준 거 같은데.
어차피 그 얼마 더 형 이미 얼마 써.
안 얼마써. <laughs> 얼굴 보세요. 산적 돼지 같아.
솔직히 잘생겼잖아. 형보다 조금 잘생긴 것 같긴 해.
이 뭔 개소리야!
네가 때리는 척을 이렇게 손바닥으로 치면 내가 막 이런 막 웃긴 제스처 할 테니까 이렇게 해.
어. 어.
계속 알았지?
어. 응. 어. 아! 아! 어! 아! 아이씨. 아, 피 나한테 묻잖아. 아씨. 깝치지 말라고 그니까. 어? 깝치지 마.
왜 그래? 뭐해? 괜찮아?
네가 했냐?
아니 존나 지랄하잖아 나한테.
네가 했냐고.
아니 나한테 뭐라 하잖아.
존나 오냐오냐니까 진짜 기어오른다 니도.
나 놓고 말해.
어?
아 놓고 말하라고.
때려봐 나도 그러면.
어?
때려봐.
아, 얘기 좀 해봐.
형 왜 맞고만 있어?
얘기해보라고. 어?
아 병신이야? 동생한테 처맞고 댕겨.
얘기해보라고.
아이 따라와.
아, 알아.
너 알아?
나, 나.
너 알아?
아, 이거 하지마. 피 묻어.
때려봐 나도 그러면.
어?
때려봐.
어떡할 거냐고.
돈 마음 쳐보라고.
어?
미안해. 어?
미안하대잖아. 잘못했으니까 사과하는 거 아니야.
아 형!
잘못했으니까 사과하는 거 아니야.
아니 나가. 나가 그래 빨리. 나가 빨리.
내가 왜 나가야 되는데?
가. 니네 집이야? 나가 빨리. 아 빨리 나가.
형네 집도 아니잖아.
그럼 네 집이냐고. 집주인을 저렇게 만들어 놓고? 여기 있고 싶어? 어?
그게 내 잘못은 아니잖아. 내 잘못이야?
네가 때렸잖아.
어, 때렸어.
근데
근데 내 잘못 아니지.
그럼 누구 잘못인데?
아, 맞은 사람 잘못이지.
이 뭔 개소리야!
아 빨리 나가.
아, 왜 가야 되는데?
나가 빨리.
왜?
아 빨리 나가.
왜?
아 빨리 나가.
아니 아니 진짜 때리면 어떡해.
아 뭐 어쩌라고. 빨리 나가.
진짜 때리면 어떡하냐고. 어? 몰래카메라.
와우.
아 너희 둘이 얘기해.
아, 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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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 봐, 저쪽.
아.
아니, 어? 어, 어때?
아. 식은땀 나잖아.
아, 형이 너무 잘 자고 있길래 한번 놀리고 싶었어. 사람 뭐 사람 불러놓고 혼자 자고 있었길래.
뭐야 근데 이거는 그러면?
블러드캡슐. 오늘 몰래카메라 대성공인데? 인사해줘 구독자분들한테.
안녕하세요.
<laughs> 그럼 여러분들 대성공. 다음 영상에서 봐요.